안녕하세요, 노빠꾸 창입니다. 서울라이프. 최근 서울로 상경한 저는 따세권에 살고 있습니다. 따릉이 대여소 근처에 살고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해보면 재미있겠다 싶었습니다. 이번에는 기간이 아닌 새로운 기준으로 말이죠. 그리하여 시작된 따릉이 1000km 타기 컨텐츠. 따릉이를 1000km 탈 수 있는지, 무슨 변화가 있는지, 장단점은 무엇인지 등등등 직접 도전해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지금 시간이 8월 9일 월요일 12시 32분입니다. 5시간, 6시간 자고 회사에 출근할 예정인데 출근은 자전거로 해보려고 합니다. 안전을 위해서 헬멧도 샀습니다. 사랑해요 쿠팡. 제가 자전거를 평소에 장거리로 안 타서 헬멧을 안 썼는데 이제 또 1000km라는 목표를 채우기 위해서는 이 친구가 필요할 것 같아서 내일부터 쓰고 출근하려고 합니다. 다행히 내일은 비가 안 오더라고요. 일단 내일 자전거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지금은 새벽 한 4시 반쯤 됐습니다. 씻고 이제 자전거 타러 나가려고 합니다. 늦지 않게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지금 자전거가 좀 삐거덕 삐거덕 해서 다른 걸로 교체했습니다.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지금 새벽 6시쯤 됐습니다. 어제는 좀 늦을까봐 일찍 나갔는데 오늘은 6시쯤 출발해도 될 것 같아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안녕. 지금은 7시에 출격 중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비가 온대서 날씨가 좀 선선하네요. 일단 자전거를 오늘도 타보겠습니다. 오늘은 8월 17일이고요. 출근할 때 시간이 애매해서 출근은 지하철로 하고 퇴근할 때 자전거 타고 오고 있습니다. 안녕.
지금은 아침 7시쯤 됐습니다. 어제도 비 와서 못 타서 오늘은 꼭 자전거 타고 출근을 하고 퇴근도 비가 안 오면 자전거 타고 있습니다. 안녕. 요즘에 가을 장마인지 맨날 비가 와서 이번 주는 자전거를 거의 못 탔는데 오늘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여기가 신림동인데 잠실까지 한번 자전거를 타고 오려고 합니다. 그럼 자전거 타고 올게요. 오르막길이 끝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일단 계속 달려보겠습니다. 안녕. 네, 오늘 잠실까지 자전거를 타고 일단 갔는데 가다가 길도 좀 잃고 잘못된 길로도 좀 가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습니다. 왕복으로 다녀오려고 했는데 편도로 가니까 진이 빠져서 더 못 가겠더라고요. 그래서 지하철 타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일요일인 내일은 좀 쉬려고 합니다. 그럼 안녕. 이번 주에 백신 맞아서 자전거 안 달려다가 한번 타보고 결정해 보려고 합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저번 주에 백신을 화요일날 맞고 나서 생각보다 건강 상태가 괜찮아요. 그래서 자전거를 탈까 말까 고민하다가 한강변 자전거 도로를 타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한 20, 30km 정도 탈 것 같은데 일단 나들이 가보겠습니다. 안녕. 지금 새벽 5시 다 돼가는데 지하철이 없어도 따릉이가 있으니까 이동할 수 있어서 좋네요. 일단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늘도 자전거를 타러 나가보겠습니다. 오늘도 주말이 되었습니다. 오늘이 9월 11일인데 제가 맨날 잠실까지 찍고 지하철 타고 돌아온 적이 많았었는데 오늘은 왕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녀올게요. 한 30km 탔는데 고관절 쪽이 너무 아픕니다. 그래서 좀 쉬다가 다시 가려고 합니다. 무리가 된다 싶으면 반납하고 대중교통 타고 가야겠어요. 안녕.
따릉이 1000km 중에 어제 500km를 좀 돌파했거든요. 처음에 컨텐츠 진행했을 때는 적응이 좀 안 돼서 속도를 좀 안 내고 좀 여유롭게 밟았었는데 내일부터는 좀 속도감 있게 따릉이 타보려고 합니다. 그럼 내일 아침도 열심히 따릉이 타보겠습니다. 안녕. 오늘은 9월 29일입니다. 요즘에 비가 와서 자전거도 못 타고 몸이 좀 축 처지는 느낌입니다. 일단 열심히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안녕. 지금 집 근처에 따릉이 없어서 다른 곳에 타러 가고 있습니다. 출근해 보겠습니다. 안녕. 오랜만에 잠실에 왔는데 600km를 넘게 타다 보니까 별로 힘들지가 않습니다. 속도를 좀 내도 좀 힘들다기보다는 할만하다 생각 들고 시간도 확실하게 좀 단축된 기분이 듭니다. 그럼 일단 다시 열심히 자전거를 타보겠습니다. 안녕. 갤럭시 핏 잘 가라. 스트랩만 바꿨다. 어제 백신 2차 접종 맞고 하루 종일 누워 있었습니다. 지금 잠깐 나갈 일이 있어서 자전거 타려고 하는데 무리 안 되게 가까운 거리만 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오늘만 타면 700km 달성인데 비가 옵니다. 올해는 유독 비가 많이 오는 것 같네요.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요즘 날씨가 부쩍 추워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니트를 좀 입었습니다. 더 추워지기 전에 빨리 1000km 끝내보겠습니다. 안녕. 네, 오늘은 토요일인데 한파가 온다고 해서 좀 따뜻하게 입고 자전거를 타려고 합니다. 주말에도 자전거를 열심히 타보겠습니다. 안녕. 네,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저번 주까지는 더웠는데 벌써 한파라고 하네요. 이제 장갑 같은 거 가져올 걸 그랬어요. 너무 추워요. 일단 집에 빨리 가보겠습니다. 안녕. 오늘 따릉이 컨텐츠 800km 돌파했는데 너무 춥습니다. 귀 빨간 거 보이시나요? 제가 좀 추위에 약한데 빨리 1000km 채우고 추운 날엔 좀 쉬어야겠습니다. 내일도 그럼 열심히 타보겠습니다. 안녕.
오늘 자전거 타면 900km 돌파합니다. 자전거를 빨리 타서 몸의 온도를 좀 올려보겠습니다. 안녕. 대구에서 목티를 구해와서 좀 덜 춥습니다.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따릉이 타러 가고 있습니다. 이때까지 한 960km 정도 탔는데 오늘하고 내일 타면 1000km를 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열심히 타보겠습니다. 안녕.
네, 오늘은 10월 28일입니다. 이제 따릉이 한 11km 남아서 내일 아침에 타면은 이제 다 타는 것 같습니다. 1000km 진짜 힘들었는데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아침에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까지 안녕. 오늘 드디어 따릉이 1000km를 돌파했습니다. 후기를 보러 가시죠. 네, 이렇게 따릉이 1000km 타기 컨텐츠가 끝났습니다. 8월 9일부터 10월 28일까지 총 81일이 걸려서 컨텐츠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먼저 변화를 말씀드리면은 제가 8월 7일 기준으로 몸무게가 81.5kg이었습니다. 근데 컨텐츠 끝나고 다음날인 10월 29일 날 몸무게를 재보니까 75.8kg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총 5.7kg를 감량했습니다. 이 당시야 거리두기 4단계라서 회식도 적어지고 저 스스로도 조금 과자 같은 것도 줄이려고 노력했기 때문에 그런 영향도 없지 않지만 81일 동안 타이트하게 식단 관리를 한 게 아니라서 운동의 효과가 꽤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장점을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로는 교통비가 줄어든다는 겁니다. 제가 한 달에 교통비가 한 6만원 정도 나오는데 따릉이 2시간 정기권이 6개월에 2만원이거든요. 따릉이 타고 다닐 때는 교통비도 많이 줄어들었고 많이 타면 많이 탈수록 건강에도 좋고 교통비도 줄어드는 그런 효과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출퇴근 시간을 활용할 수 있다는 건데, 제가 집에서 회사까지 도어투도어로 한 40분 내외로 시간이 걸리는데 따릉이 타면 50분이 걸립니다. 그냥 지하철 타고 가도 폰 보거나 유튜브를 보고 시간을 그렇게 유의미하게 사용하지 않는데, 이건 출퇴근 시간을 운동을 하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서 부족한 운동 시간도 채울 수 있고 체력도 좀 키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기동성이 좋아지는 건데요. 보통 지하철이나 버스에 타려고 하면 조금 마음 먹고 가야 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데, 따릉이가 있다 보니까 한 5km, 10km까지는 자전거 타고 갈 수 있으니까 주말에 한강도 갈 수 있고 여의도도 갈 수 있고 그런 장점이 있더라고요. 장점도 많은 대신에 단점도 좀 있었는데 따릉이는 좀 뿔복이 있습니다. 먼저 대여소에 따릉이 없으면은 다른 데 가야 되는 그런 불편함도 있고, 따릉이마다 컨디션이 다 달라서 그날그날 자전거 컨디션이 안 좋으면은 자전거 타기가 좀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큰 단점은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건데, 비가 오면 아예 못타고 돈도 좀 날리는 기분이 들어서 그런 부분은 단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매일 타면은 상당히 좀 체력적으로 향상되는 건 있을지언정 좀 피곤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조금 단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제가 지방 살면서 서울의 따릉이 같은 게 참 부럽다고 생각했거든요. 서울에 만약에 살게 되면 따릉이로 컨텐츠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했는데 이번에 81일 정도 걸렸지만 오래 걸리더라도 완수했다는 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앞으로도 뭐 한 달 컨텐츠가 아니더라도 조금 다른 형식의 컨텐츠들도 한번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 안녕.